독립 만렙입니다.
오.
혼자 살면은 이제 처음에는 되게 신나잖아요. 그래서 혼자 노는 걸 좋아하고 즐기는 거를 이제 표현을 해본 작품입니다.
어.
아, 정말 난 집 청소가 세상에서 제일 귀찮아. 아니, 빡세게 밖에서 일하고 와서 나 혼자 사는 집에 또 일을 해야 돼? 아, 진짜 너무 피곤한데. 왜 뭐라 하는 사람도 없는데 그냥 음, 내일 할까? 아, 설거지 쌓인 지도 한 삼 일 된 것 같은데. 아, 냄새도 나는 것 같은데. 아, 그래도 해야겠지. 나 혼자 사니까 누가 청소를 해줘. 집에 이런 게 있었나? 이게 뭐야? 음, 네가 나를 불렀구나. 소원 세 가지를 들어주마.
누구야?
누구세요?
독백이라 했는데.
I'm your father. 같은 소리 하네.
누구야?
아, 솔직히 정체를 밝혀라. 해치워.
아, 근데 뺏기 갈수록 또라이가 되네.
아, 혼자 노는 것도 재미없고 월급도 받았겠다. 헬스나 살까? 네, 여기까지입니다.